오늘 아침에 해리 선생님이랑 같이 김치찌개 먹고 몽골로 출발했습니다. 해리 선생님은 이제 바이칼로 가셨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카자흐스탄이랑 키르기스탄, 어, 중앙아시아도 방문할 예정인데요. 그 러시아 입국할 때 받았던 자동차 일시 반출입 기간이 어, 그 두 개 나라도 거기에 포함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유라시아 뭐 경제연합 그런 걸로 인해서 거기가 이제 통관 같은 게 이제 러시아랑 똑같이 처리가 되다 보니까 어, 네, 이걸 다시 renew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몽골로 가고 있습니다. 한 네 시간 정도 걸리고 거리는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일단 몽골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앞에 보면은 또 소들이 집합을 했습니다. 소들이 <laughs> 돌 한가운데 막고 있어요. 이제 소들하고 눈치 싸움을 해야 됩니다. 애들이 지금 당장 다 멈춰 있잖아요. 멈추지 않을 수가 있어요. 어, 잘 지나갔습니다. 오씨! 어, 조금씩 길이 안 좋아, 안 좋아지기 시작하더니 좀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어, 내비게이션 상으로 뭐 제한속도가 구십 킬로미터라고 하는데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 음, 그렇게 절대 못 갑니다. 지금 한 오십 킬로미터로 가고 있어요. 아, 이게 카메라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그 돌에 좀 검은검은한 거 있잖아요. 회색깔이나 검은검은한 것들. 그것, 그것들이 대부분 그 pothole들이에요. 뭐 크고 작은 사이즈는 다 다르지만 이런 것들 잘 피해서 지나가야 됩니다. 아, 근데 가끔 가다가 왼쪽에서 저를 추월하고 있고 앞에 차가 되게 저속으로 운행하고 있으면은 어쩔 수 없이 밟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평소에 아예 천천히 다녀가지고 어, 최대한 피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두 번 한번 빠져봤었거든요. 그래도 다행히 차에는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러시아는 도로가 갑자기 잘 닦여 있다가도 갑자기 포트홀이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방심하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몽골 국경 거의 다 와가고요. 음, 몽골까지 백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백 킬로미터도 안 남았죠, 이제. 어, 이제 슬슬 차 번호판 말고 몽골 번호판도 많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앞에 있는 차 같은 경우도 이제 몽골 친구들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앞에 포르쉐가 달리고 있네요. <laughs> 아이고, 앞에서 포르쉐가 한 시속 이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 고프로 아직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오, 우리 포르쉐 길을 안 비켜줘. <laughs> 포르쉐가 와리가리 하면서 길을 안 비켜줍니다. 드디어 길을 건넜습니다, 포르쉐가.
음, 일단 뭐 길은 또 괜찮아졌는데 방금까지만 해도 길이 되게 포트홀도 많고 그리고 길이 되게 평평하지가 않았어요. 되게 한쪽으로 막 되게 가라앉은 도로가 많았습니다. 이제 또 괜찮아졌네요. 이제 국경 바로 앞에까지 도착했어요. 이제 국경 넘어가기 전에 저기에서 밥 먹고 가려고 합니다. 그 국경 앞에 식당이 있더라고요. 제가 일단 지금 몽골 돈이 없어가지고 넘어간 순간부터 이제 거지예요. 알거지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서 밥을 먹어야 됩니다. 이렇게 국경 바로 앞에 조그만 식당이 하나 있네요. 여기서 밥 한 끼 먹고 든든하게 국경 한번 넘어오겠습니다. 왜냐면은 몽골 국경 가면은 사람들이 줄을 잘 안 지켜가지고 예, 뭐 지나가는데 네 시간도 걸린다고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빨리 밥 먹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이따 배고플 수도 있으니까. 좀 배가 많이 고파서 국경 넘기 전에 라그만 그리고 부랴티아 전통 음식인 부즈 만두 같은 거 튀긴 거 하고 그 찐 거 하고 올리브, 올리비에 샐러드 콤포 시켰습니다. 이제 러시아 국경을 지나서 이제 몽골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수흐바타르라는 도시에, 조그만 도시에 와 있고요. 어, 원래 오늘 바로 들어갈까 말까 생각을 했는데 음, 지금 시간이 벌써 네 시 사십육 분이에요. 한 세네 시간 걸린 것 같아요, 지나가는데. 그래가지고 그냥 좀 피곤하니까 오늘은 여기서 한번 자고 가려고 합니다. 음, 비용 같은 경우는 이제 보험비? 몽골 같은 경우는 보험이 필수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 규정 같은 걸 보여주긴 하셔가지고 뭐 그냥 그거 믿고 샀는데 한 달에 어, 이천사백 루블이니까 한 삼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제 비자런을 할 필요가 있, 있었기 때문에 뭐 삼만 원 이 정도면 좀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꿀팁이 있다면은 몽골에 오게 되면 기름값이 약간 더 비싸져요. 그래가지고 국경 넘으시기 전에 키아크타라는 도시에서 어, 기름을 꼭 넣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뭐 여기서 추가로 기름 안 넣고 다시 러시아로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사실 몽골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국제운전면허증으로 운전이 불가한 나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괜히 몽골 여행하다가 문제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냥 어, 저는 내일 바로 나가려고 합니다. 이제 심카드가 없어가지고 인터넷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심카드 하나 사서 인터넷 개통한 다음에 호텔 아고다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쓸 수가 있어요, 아고다를. 어, 그냥 그 수흐바타르 시내에서 보이는 아무 호텔이나 들어갔습니다. 어, 심카드를 사긴 샀는데 뭐가 잘 안 돼가지고 그냥 그 마트 앞에, 마트 앞에 있던 호텔로 그냥 들어갔어요. 가격이 한 사만 원 돈인데 좀 비싸더라고요. 싼 방이 없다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왔는데 뭐 화장실 이렇고 방이 진짜 커요. 이렇게 뭐 <laughs> 이렇게 뭐, 어, 리빙 룸도 있고요. 방도 보면은 그냥 겁나 커요, 진짜. 침대도 진짜 크고 혼자 잘 만한 방이 아닌 것 같긴 해요, 사실. 와, 진짜 큽니다. 어차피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또 러시아 가야 되니까 그냥 뭐 편히 쉰다는 마음으로 그냥 한번 잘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공짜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제가 그 국경에서 환전을 할 때 제가 들고 다닌 돈 중에 유로가 있었거든요. 유로. 그냥 뭐 옛날 여행 갔다 와서 남은 유로 칠십 유로가 있었는데 그냥 뭐 그거 환전해가지고 뭐 먹는 거니까 뭐 그냥 맘 편하게 그냥 공짜라고 생각하고 한번 편하게 쉬어보겠습니다. 어, 아까 국경 건널 때 그 어떤 벨라루스 트럭 기사 형님들 만났는데 오늘 잠깐 만나자고 해가지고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Мы находимся.
아까 그 벨라루스 형님이랑 같이 있습니다. 아까 국경에서 같이 만났었어요.
Привет, привет, брата, братва.
<laughs> 국경에서 만나가지고 얘기하다가 음, 만났습니다, 여기서.
Снимаем видо видосы. Пилим.
<laughs>
Давай, выходи. Братан, привет.
지나가다 형님 예뻐 보이는 예뻐 보이는 버기가 있다 해가지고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Можно сфотографировать машинку?
오, 형님 이렇게 이런 거 되게 좋아하셔요. 영상을 몇 개 보내주셨는데 그 벨라루스에서 막 그 버기 타고 다니는 거 보여주더라고요.
Илюша, это не твоя багги случайно стоит?
네. 그 벨라루스 형이 친구들 불러가지고 만났는데 다들 한국어를 잘해요.
아.
그리고 보니까 프렌치 카페 믹스가 있어가지고 이거 한 잔 먹으려고 해요, 저는. 우리 형님이 시킨 맥주인데요. <laughs> 이게 니스엘? 니스, 니슬 이란 건데 맥주
Очень, очень вкусное и полезное пиво.
<laughs> 맛있고 건강한 맥주래요. 이게 뜻이 столица, 그러니까 수도라는 뜻이래요, 맥주 이름이.
Да.
형님 맛있대요. Вкусно, да?
Да, нормально, можешь попробовать, я разрешаю.
<laughs>
Чисто, это чисто горячую воду пьет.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뜨거운 물이랑 커피를 이렇게 줍니다. 알아서 타 먹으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맥주가 먹고 싶었는데 제가 운전을 해야 돼가지고 그 차에 있던 페트병 빈 거 가지고 이렇게 맥주를 담았습니다. 이건 이제 이따 호텔 가서 먹으려고요. 그 몽골 하루밖에 안 오긴 했는데 여기까지 와서 생맥주를 안 먹고 가면은 그게 불법이죠. 무조건 생맥주 한번 먹고 가야 됩니다.
Энэ пивоор яах гэж байгаа юм бэ?
Это мы с другом сидим у меня.
이제 우리 형님하고 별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Брат,
여기 조금만 가면은 별이 잘 보인대요.
все хорошо.
Всё хорошо, да.
Брат, отдыхай, братан.
У меня хорошо, да.
Нормально? Офигенно, братан.
Офигенно. А что-то не видно вообще.
Ну и все. Нормально, видишь, не видно.
안 보이는데 별 보러 왔습니다.
Toyota Camry, которая нас сюда привезла.
별 보러 와가지고 산 올라가고 있어요.
Мы сегодня отдыхаем.
근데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저분들이 차도 태워주시고 어우, 커피하고 다 사주셨어요.
Чем связано, он...
맥주 포장한 것도 돈 내주고 너무 착합니다.
Да, вот смотри, я вижу, вижу.
아가?
Так что, Ким, приедешь в Беларусь, поедем Беловежская пуща, Брестская крепость.
Это квадратный.
음,
Самый толстый дуб в Беларуси, от меня пятнадцать километров.
오케이.
Там этот, э, посмотрите, там квадратный дуб.
Вспомню. точно. 아, 방금 이제 형 데려다 드리고 어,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아까 식당에서 샀던 거, 그 맥주, <laughs> 네, 제가 차에 갖고 있던 그냥 빈 페트병에 담은 생맥주하고 박카스, 그리고 바로 길 건너편에 어, 뭐 먹을 거 간단하게 팔길래 샐러드하고 그 햄버거를 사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먹고 그냥 하루 마치려고 합니다. 이제 지금 아침 여덟 시고요. 이제 씻고 러시아로 다시 돌아갈 준비를 끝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니까 전기가 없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어제 오늘부터 한 이틀 동안 전기가 없다고 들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뭐 핸드폰도 충전하다가 다 음, 충전이 덜 됐고, 그리고 샤워하려고 하는데 뜨거운 물이 안 나오더라고요. 뭐 물 데피는 게 뭐 전기로 하는 그런 건가 봐요. 그래서 뜨거운 물도 안 나와가지고 좀, 네, 힘들었습니다. 아, 어제 올 때는 그냥 급하게 오느냐고 그냥 근처 풍경을 못 보고 있었는데 오늘 다시 국경 가면서 보니까 이렇게 사막이 있네요. 약간 사막 같은 곳? 어, 모래가 엄청 부드러워요. 발이 푹푹 빠지네요. 우와. 전에 그 미니고비 사막이라 해가지고 울란바토르에서 한 세네 시간 떨어진데 가본 적이 있었는데, 음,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막 크진 않은데, 음, 나름 사막 같은 느낌이 나는 곳입니다. 저기 반대쪽은 오, 풀도 거의 없네. 저쪽이 거의 진짜 사막 같습니다. 저기는 진짜. 일단 저 이제 가던 길 마저 가겠습니다. 이제 빨리 러시아로 가야죠. 바이칼 호수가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배가, 배가 고파가지고 여기 도로에서 좀 떨어진 데인데요. 여기 초원에서 한번 신라면 한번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 <laughs> 이렇게 불 올렸고요. 주변이 진짜 평화롭고 좋습니다. 진짜 사람 한 명 안 지나가고. 근데 걱정되는 게 저기 보이는지 모르겠는데요. 불어로 독수리 한 마리가 제 위로 계속 왔다 갔다 날아다녀요. 막 그렇게. <laughs> 이따 드론 날렸다가 제가 제 거 드론 박살내는 거 아닌지 좀 걱정됩니다. 또 날라온다. 일단 라면은 좀 익어가고 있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이게 빨리 되지가 않네요. 라면이 드디어 다 익었습니다.
몽골에서 먹는 라면. 근데 차 안에 치워가지고 책상 만들고 먹어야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그냥 쭈그려 앉아서 먹겠습니다. <laughs> 모양이 좀 빠지긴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어떻게 먹냐면 제가 이렇게 앉아서 좀 그지같이 먹어야 돼요. 좀 거지 같죠? 뭐 어때요, 뭐 근데 맛, 맛있으면 됐지. 아, 맛 죽이네요. 어우. 거의 다 먹었습니다 이제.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엄청 맛있습니다. 다행인 건 아까 그 독수리가 사라졌어요. 어디론가 날아갔습니다. 이제 맘 편하게 드론 날릴 수 있을 것 같아요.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Losing almost all my energy. It's getting hard to talk to you, and I'm the only one who speaks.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